너 지금 유심 해킹 당했을 수도 있는 거 알았어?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 SKT 서버가 해킹당해서 무려 구 점 칠 기가바이트나 되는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대. 약 구십칠만 명의 개인정보가 털렸다는 거야. 앞으로 내 개인정보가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? 해킹범이 쓴 수법은 심 swapping 수법인데 간단하게 너인 척 인증받고 네 계좌랑 에스엔에스까지 싹 털어버리는 거야. 이제부터 대처법과 예방법 간단하게 알려줄게.
예방법으로는 첫 번째, 통신사 보안을 강화하는 거야. 유심 보호 서비스 가입, 유심 자물 재설정. 두 번째, 주요 금융 가상자산 계정은 반드시 오티피로 이중 잠금. 세 번째, SNS 등의 개인정보 노출 주의. 해킹이 의심되거나 당했을 경우 대처법으로는 첫 번째, 빠른 유심 차단 및 교체. 두 번째, 금융계좌, SNS 비밀번호 즉시 변경. 세 번째, OTP, 이메일, 이 차 인증 등 설정을 다시 변경. 네 번째, 경찰서와 해당 기관에 신고하기.
지금부터 이렇게 해봐. 진짜 그냥 폰만 지키는 게 아니라 너 자체를 지키는 거야.